보통 사람은 높은 지위를 얻기를 좋아합니다. 그렇잖아요? 지금의 자리에서 한 계단씩 한 계단씩 올라가는 것을 좋아하죠. 이 지위가 올라갈수록 명예도 커지고 고난도 커지고 좋은 것들이 많은 거죠. 그러나 한편으로 지위에는 책임도 생깁니다. 지위에 맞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 지위에 맞는 지도력도 발휘해야 되고요. 그리고 지위에 맞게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회사에서 여러분 승진했어요? 그러면 좋은 점도 있지만 책임져야 할 일들도 많아지는 거죠. 교회에서 직분을 얻는 것도 지위를 얻는 것과 비슷합니다. 교회에서 직분이 점점 커져갈수록 책임져야 할 일들도 커져가는 거죠. 그리고 지위를 얻는 것은 새로운 정체성을 얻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물어봤을 때 예전에는 내가 말단 사원이었어요. 그럼 저는 김대리입니다. 김대리입니다라고 이야기하겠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부장이 됐어요. 그러면 당신은 누구십니까? 제가 김부장입니다. 하고 새로운 정체성을 이야기할 수가 있죠. 교회에서도요. 당신은 서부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십니까? 저는 그냥 평신도입니다. 저는 안수집사입니다. 저는 권사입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그 지위가 생길수록 정체성도 새로워지는 거죠. 그리고 정체성의 변화는 삶의 변화를 요구합니다. 김대리가 김부장이 되었어요. 그러면 김부장이 김대리처럼 행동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김대리일 때는 김대리로서 해야 할 역할이 있고 김부장이 되면 김부장으로서 해야 될 역할이 있는 거죠. 삶의 모양이 달라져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복이라고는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들에게 복이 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실제로 이들이 복을 받기에 충분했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복을 받기에 충분한 사람들이 아니죠. 오히려 연약한 것 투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온 거죠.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은 힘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들은 힘이 없기 때문에, 의지할 곳이 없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죠. 예수님은 그것을 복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이들을 향하여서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축복의 선언은 한편으로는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하는 겁니다. 복이 있도다 너 온유한 자여. 그러면 나는 아직 온유한 자가 안 됐어요. 그러나 너는 온유한 자야. 왜? 너는 예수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 너는 온유한 자야 라고 이 사람이 실제로 온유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하신 겁니다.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하고 나서 삶의 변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고 선언을 하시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순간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어린 아이와 같은 거죠. 그래서 실수투성입니다. 부족한 것 투성입니다. 연약한 것 투성입니다. 그러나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고 선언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해 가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죠. 성화의 삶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정체성을 먼저 부여하시고 그 다음에 정체성에 맞는 삶의 모양으로 이제 만들어 가시는 거죠. 그게 이제 팔복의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또 하나의 정체성을 부여하시면서 그 정체성에 맞게 삶을 이끌어 가시고 변화를 요구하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팔복이 축복의 선언이었다면 오늘 본문은 그 주님 앞에 나와 있는 자들, 축복의 선언을 받은 자들이 어떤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는가를 가르치기 시작하는 장면입니다. 이 산상수훈을 한편의 설교로 보자면 예수님이 아주 이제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내용이 이렇게 발전해 가는 모습이요. 먼저 선언을 하시고 복이 또다 가난한 너희들이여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선언하시고, 그 다음에는 너희는 빛이다 소금이라 정체성을 부여하시고 빛과 소금답게 살아야 된다. 그 빛과 소금답게 사는 삶이 뭐냐? 구제에 대해서, 뭐 기도에 대해서, 뭐 이제 살인에 대해서, 간음에 대해서 이제 쭉 설명해 가시는 거죠. 이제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앞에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받은 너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최종 목적을 여기에 두고 살아야 된다 하고 이제 쭉 설명하는 이제 말씀들이 뒤에 쭉 나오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부여하신 정체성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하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현장으로 가보자고요. 가난한 자, 각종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사회에서 지위가 없는 자들, 힘없는 자들, 억울한 사람들, 애통하는 사람들이 가득 모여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선언하실 때 그 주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여러분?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당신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당신은 세상의 빛입니다.
여러분 어떤 느낌입니까? 당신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할 때 여러분 어떤 느낌입니까? 사람마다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소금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빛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다를 수가 있죠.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근거로 정의를 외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소금은 부패한 곳을, 부패를 막는 거니까 우리가 소금 되어서 부패한 이 세상을 바로잡자 하고 이제 정의를 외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근거로 출세와 성공을 외치기도 합니다. 야, 우리가 세상의 빛 아니냐? 세상의 높은 곳에서 밝게 빛나야 되니까 우리가 출세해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하고 출세와 성공을 외칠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생각이 다 다른 거죠. 빛과 소금을 받아들이는 내용이 다른 거죠. 그러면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너희는 소금이다, 너희는 빛이다 했을 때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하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이 빛과 소금이 어떤 느낌으로, 어떤 이해로 다가왔을까? 유대인들은 소금과 빛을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에 나오는 아론의 축복의 연관에서 이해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돼 있죠. 거기에 이런 단어들이 나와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지키시다라는 단어 있죠. 이 지키다라는 단어는 보존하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이 보존하다라는 의미가 소금을 떠올리게 합니다. 소금은 보존하는 역할을 하니까요. 그래서 지키다를 소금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할 때 이 비추사를 빛을 떠올리는 단어로 이해를 합니다. 소금은 지키고 보존하는 역할이죠. 빛은 비추는 역할이고요. 그러면 이들이 소금을 지키고 보존하는 역할로 이해했다면 무엇을 지키고 보존한다고 이해했을까요? 우리는 지키고 보존해야 될 것이 많이 있잖아요. 말씀을 다시 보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렇게 돼 있죠. 이들이 소금이 지켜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지키는 것이 소금의 역할로 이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복이란 어떤 영적인 복, 우리 이런 복이 있지만 여기에서 이해되는 것은 단순하게 부와 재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부와 재물이 없어지지 않고 항상 유지되도록 지키고 보존하는 게 그게 소금이에요. 그러나 여기서 오해하면 안 돼요. 부와 재물을 지키고 보존한다고 했을 때 그 부와 재물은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부와 재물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지키고 보존하는 부와 재물이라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 고아와 과부들을 구제하기 위한 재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어려움 중에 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한 재물을 지키고 보존하는 것, 그것이 소금이라고 이해하는 거죠. 여러분, 돈을 왜 벌어요? 내가 잘 먹고 잘 살라고. 물론 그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돈을 왜 버는가? 구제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무엇을 지키고 보존하는가? 내가 벌어놓은 돈 중에 그 중에 구제에 쓸 이 재물, 이거를 지키고 보존하는 것, 그것이 소금의 역할입니다. 골로새서 4장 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개역 개정 말씀이고요. 개역 성경에는 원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고르게 함과 같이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개역 개정이 되면서 소금으로 고르게 함과 같이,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니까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이렇게 번역을 한 거거든요. 그러나 오히려 소금으로 고르게 함과 같이 하라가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소금으로 고르게 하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잖아요. 소금은 뭐라고 그랬어요? 유대인들이 이해하는 소금은 몇 가지 의미가 있지만 지금 우리가 본문에서 논하는 소금의 의미는 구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소금으로 고르게 한다는 것은 구제를 통해서 재물을 나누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너무 많은 부를 소유하지 않고 구제를 통해서 고르게 나누는 것, 그게 소금으로 고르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저 사람은 소금이야, 저 사람은 소금 같은 사람이야, 그러면 어떤 의미로 다가와요? 구제에 앞장서는 사람입니다. 앞장서서 구제하는 사람, 남을 잘 돕는 사람, 이 사람이 소금이요 소금 같은 사람인 겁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이라. 어떤 빛일까? 다시 민수기 말씀으로 돌아가면요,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말하는 빛은 하나님의 얼굴이 사람을 향해 비출 때 그 빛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주 잘 먹어가지고 얼굴에 막 기름이 잘잘잘 흘러가지고 나오는 빛, 이런 빛을 말하는 게 아니고, 내 개인의 어떤 명예에서 나오는 빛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얼굴에서부터 나오는 그 빛, 그 빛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달을 보면 달은 자체적으로 빛을 내지 않죠. 달 자체는 발광체가 아니잖아요. 햇빛에서 오는 빛을 반사해서 비추죠. 그러니까 자기 빛이 아니고 햇빛을 반사해서 비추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달에서 빛이 비추면 그것을 햇빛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그래요? 달빛이라고 부르죠. 그럼 엄밀히 말하면 햇빛인 거죠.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빛이 내게 비추고 하나님의 빛이 내게 비추고 나는 그 빛을 반사하는 겁니다. 내 빛을 반사하는 거죠. 하나님의 빛이 내 안에 있고 나는 그 빛을 힘입어서 세상에서 빛을 비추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게 빛을 비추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요, 하나님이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그게 빛을 비추는 거라고 했어요. 얼굴 빛을 비추죠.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고개를 드사 하나님의 얼굴 빛을 비치는데 그 다음에 뭐라고 되냐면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 빛이 내게 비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빛이 비춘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는 걸 말하는 겁니다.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라고 할 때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면 사람들은 그것을 뭐라고 이해해요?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빛이 사람들에게 나타날 때 뭘로 나타나요? 착한 행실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빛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착한 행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처럼 우리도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추게 된다 하는 의미입니다. 정리하면요, 소금이다 그러면 어떤 사람? 너희는 소금이다 그러면 구제하는 사람. 너희는 빛이다 그러면 어떤 사람? 은혜를 베푸는 사람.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너희는 빛이다, 너희는 소금이다 할 때 오늘날 우리가 이해하는 소금과 빛이 아니라 그 당대의 사람들은 소금이다 그러면 구제로 이해를 하고 있고 빛이다 그러면 은혜를 베푸는 걸로 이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 봐요. 지금 예수님 앞에 앉아 있는 사람들은 구제를 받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은혜를 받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잖아요. 가난하고 병들고 귀신 들리고 힘없고 소외당하고 무시당한 사람들이거든요. 누군가 이들을 구제해 줘야 됩니다. 누군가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하여서 네가 소금이야, 네가 세상의 빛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생각의 전환이 우리에게 좀 필요해요. 우리는 구제해야 됩니다. 나는 할 수 없어. 지금 나 먹고 살기도 힘든데 그런 것들은 부자들이나 하는 일이지. 이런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나도 할 수 있어라고 바꿔야 돼.
나는 좀 도움을 받고 살아야 돼. 누군가 나를 좀 도와줘야 돼. 이 생각이 아니라 나도 도우며 살 것이다. 나도 남에게 은혜를 베풀며 살 것이다. 생각의 전환이 바뀌어야 됩니다. 주님은 지금 주님 앞에 앉아있는 이 사람들에게 정체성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복 없는 사람 아니야. 너희는 복 있는 사람이야. 정체성의 변화죠. 너희는 도움받고 사는 사람이 아니야. 너희는 도와주고 사는 사람들이야. 너희는 은혜를 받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은혜를 베풀고 사는 사람들이야. 정체성이 바뀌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같이 해볼까요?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세상의 소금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어디 나를 좀 도와줄 사람 없는가? 누가 좀 나 은혜 좀 베풀어 줘가지고 내 이 어려운 짐 좀 덜어줄 사람 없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도 오랜 동안 벗어나지 못했던 것이 노예 근성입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그 습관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민으로 불렀는데 그 습관이 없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도 그런 어떤 노예 근성이 벗어지지 않고 어떻게든 남에게 도움 받아야 되고 내 힘으로가 아니라 남의 힘으로 내가 덕을 좀 봐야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거죠. 우리 사회가 갈수록 더 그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 아직 시행은 안 된 것 같은데 또 코로나 지원금 준다는 말이 있었잖아요. 뭐 한 사람당 25만 원씩 준다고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집은 5 식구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막 공짜로 오는 것이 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도와줄 때의 기쁨을 누려야 되는데, 내가 누군가에게 은혜를 베풀면서 기쁨을 누려야 되는데, 어디서 나한테 들어오는 거 없는가? 어디서 나한테 뭐 어떤 거 없는가? 자꾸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그 정체성이 나는 빛이야, 나는 소금이야, 나는 다른 사람을 돕고 사는 사람이야, 나는 다른 사람에게 은혜 베풀고 사는 사람이야, 이렇게 돼야 되는데 누가 나 좀 안 도와주는가? 누가 나 좀 어떻게 안 해주는가? 자꾸 이런 이 노예의 정체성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거죠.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해야 돼요. 정체성을 분명하게 해야 돼요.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예수님이 나에게 부여하신 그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물론 처음부터 완벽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정체성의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삶의 변화가 찾아오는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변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점점 점점 우리는 예수님이 나에게 부여하신 그 정체성에 맞게 성장해 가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어떻게 되는가? 내가 빛으로 살고 내가 소금으로 산 결과 사람들이 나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가 소금으로 살고 네가 빛으로 산 그 결과 그런 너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당대에는 구제를 굉장하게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유대인들은 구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어요. 구제를 많이 한 사람을 의롭다고 여겼습니다. 이 히브리 단어 중에 의롭다 할 때 그 의라는 단어와 구제라는 단어는 그 단어의 어원이 같습니다. 의라는 단어에서 파생되어서 나온 게 구제입니다. 그러니까 구제를 많이 한 사람을 의롭게 여긴 겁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6장 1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는 내용이 쭉쭉쭉 나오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 앞에 구제하는 것을 쫙 보여주면 나를 의롭다고 여겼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의로워지는 수단으로 구제를 활용한 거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내가 영광을 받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영광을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내 영광, 내 만족, 내 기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면 나의 영광은 덤으로 옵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그랬죠. 아무리 내가 내 자신을 감추려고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면 자기 영광은 덤으로 감춰지지 않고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주님은 우리를 빛으로 부르시고 소금으로 부르셨는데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하는 거죠. 현재 나의 삶을 보는 믿는 자나 안 믿는 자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나를 보고 하나님 정말 위대하신 분이야, 참 하나님 대단하신 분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우리 자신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이 너무 싸나워진 것 같아요. 갈수록 좀 싸나워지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로 우리가 20분 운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설교를 들으면 알고리즘에 의해서 옆에가 이제 기독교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쭉 뜹니다. 그런데 그 내용 중에 제가 참 우스운 걸 봤어요. 이 하나의 영상에서는 A라는 사람을 비난하고 또 하나의 영상에서는 이 A라는 사람을 비난하는 B를 비난하는 거예요. 서로 비난하는 영상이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렇게 떠 있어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비난하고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비난해요. 같은 기독교인들인데.
그래서 둘 다 제가 너무 궁금해서 도대체 둘이 왜 싸우는가 궁금해서 두 개 다 들어봤어요. 서로의 말을 다 들어봤어요. 제 생각에는 다 쓰잘데기 없는 것 같고 싸웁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서로 싸우고 비난하고 왜 그리 싸나워졌는가 몰라요. 개인적으로는 정치가 교회로 들어오면서 더 싸나워진 것 같아요. 정치는 근본적으로 적을 만들어서 싸우게 돼 있거든요. 싸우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점검해야 되겠죠. 나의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하는 거죠. 자기 진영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자기 진영들끼리만. 그런데 하나님께 사람들이 과연 영광을 돌릴까 하는 거죠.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이 말씀은 세상을 걱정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야, 너희들이 소금의 역할을 못하면 세상은 도대체 어떻게 되냐? 이 부패한 세상 어떻게 되겠니? 너희들이 역할을 잘해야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다. 우리가 버림받을까 조심하라는 말씀이에요. 소금이 소금답지 못하면 세상에서 버림받는 거야. 세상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걱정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너 자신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만한 삶을 살지 못하면 세상 가운데서 버림받는다, 이 소리죠. 그걸 조심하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소금으로서 빛으로서 그래도 나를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도록 그 목표를 향해서 성장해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우리가 구제합니다. 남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착한 행실, 선한 행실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나의 영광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나를 낮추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면 그런 나를 보고 여러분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통의 사람, 양심이 그래도 살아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구제하고 우리가 은혜를 베풀면 우리에게 감사하겠죠. 감사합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야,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이군요 하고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세상에는 악한 사람들도 많아요. 이러면 이랬다고 욕하고 저러면 저랬다고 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교회가 칭찬받을 만하고 감사를 해야 할 만한 일을 교회가 했어요. 그러면 그건 당연히 교회가 해야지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래도 비난하고 저래도 비난해요. 오히려 교회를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교회에 있으면요, 도와달라는 전화도 간혹 오고요, 도와달라는 편지도 자주 옵니다. 뭐 전혀 모르는 사람들인데 도와달라 하고 이제 자기의 형편을 쭉 써가지고 이제 편지가 오죠. 그러면 여러분, 그것들을 다 도와줄 수 없습니다. 모든 도움에 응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간혹 가다가요, 자기를 안 도와준다고 성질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가 돼가지고 이렇게 어려운 사람을 안 도와주면 어떻게 되냐고 자기가 오히려 화를 내요. 그래가지고 교회냐고 말이야. 당신 그 교회 목사 맞소 그러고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의 말을 안 듣는 사람들도 허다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도 비난하는 사람들이 허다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빛으로 살아도 아무리 소금으로 살아도 비난할 사람들은 계속 비난하는 겁니다. 욕할 사람들은 계속 욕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을 우리가 신경 쓰는 게 아니고 우리는 그래도 주님이 빛이라고 했으니 소금이라고 했으니 주님 말씀대로 우리의 갈 길을 가야 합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갈 뿐입니다. 우리를 주님은 빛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소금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나는 그럴 만한 사람이 못 되는데요. 그런 일은 힘 있는 사람이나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정체성을 버려야 합니다. 지금 예수님이 빛이라 소금이라 말하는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우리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보다 더 병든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너희는 소금이야, 너희는 빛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완벽하지는 않을지라도 예수님이 너는 빛이야 했으니 빛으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비록 완벽하지는 않지만 예수님이 너는 소금이야 말씀하셨으니 소금으로 믿고 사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각자의 영역이 있는 거예요. 삶의 이 테두리가 작은 사람은 그 작은 영역에서 구제하며 은혜를 베풀며 살 수 있습니다. 삶의 영역이 큰 사람은 큰 대로 그 영역에서 구제하고 은혜를 베풀며 살 수 있습니다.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구제할 재물이 점점 많아지는 사람이 되는 거죠. 내가 지키고 보존해야 될 그 구제할 재물이 점점 많아지는 사람, 베풀 수 있는 은혜가 점점 많아지는 사람, 그 지경이, 그 영역이 점점 넓어지는 사람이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빛이 됐음을 믿고 소금이 되었음을 믿고 이 믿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